오늘 36강입니다. 이제 담양 곳곳 돌아다니면은요, 추수한 그 들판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요. 예, 길거리는 낙엽도 떨어지고 벌써 가을이 다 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좀 날씨는 습하고 좀 덥네요. 제가 오늘 36강인데요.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내면 언어가 실존적 체험 언어로 이월해가는 역동적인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 시입니다. 또 그런 것들을 쓰는 것이 시입니다. 그리고 역동성을 갖고 있어야만이 잘된 시라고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체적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의식과 무의식의 굴절 양상을 잘 드러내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인을 일컬어서 고독한 망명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독한 망명자. 멋있어요, 말은. 이 망명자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아직 태어나지 않은 미래를 만나러 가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시인은 항시 과거에서 현재로 와서 미래를 만나러 가요. 과거도 만나러 갑니다. 현재도 만나러 가고요. 그러니까 모든 침묵으로 가혹을 견뎌내는 거예요. 시쓰기는. 그래야만이 또 좋은 시를 쓸 수 있습니다. 오늘 텍스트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시가 한 편 들어있거든요. 저도 여러 번 읽고 해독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뚱딴지 같은 소리에 귀 기울여라 그랬습니다. 뚱딴지, 우리가 잘 아는 돼지 감자를 뚱딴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뚱딴지라는 말은 어떤 행동이나 이치에 맞지 않게 행동하는 사람을 왜 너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느냐 그래요. 그런 말에도 소홀하지 말고 엿들어라 그 말이에요. 귀담아 들어라. 시 쓰려면은. 그래서 시를 잘 쓰기 위해서는 그런 그 하찮은 말까지도 우리는 흘려들으면 안 됩니다. 시는 거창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하찮은 곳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소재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거창한 곳에서는 소재 찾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제일로 거창한 게 뭡니까? 우주, 겁, 하늘, 뭐 또 아니면 은하수. 이게 거창한 거거든요. 우리가 닿지 않는 곳에서는 소재를 찾아내요. 근데 어떤 별, 어떤 뭐 이렇게 하면은 그걸 쉽게 쓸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하찮은 것, 그런데도 흘려보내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인데요. 시가 오도록 마음을 고쳐먹어라. 시가 오도록 해야 돼요. 내가 시한테 접근하는 게 아니라 시가 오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잡념을 일단 없앱니다. 머리에 잡념이 들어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노력해야 돼요. 하루에 다른 분이 쓴 시를 최소한 뭐 10편을 읽는다든지 30편을 읽는다든지 해서 내 마음을 이렇게 정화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것을 집어넣는 겁니다. 다음에 새로운 생각을 항상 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열어놔야 돼요. 그러면 시가 옵니다. 그냥. 시가 오면 거기서 이제 그 시를 축출해서, 우리가 시어를 축출해서 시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는 말을 하기보다는 듣기를 즐겨라. 사람은요, 대다수의 그 사람들은 말을 하기를 좋아해요. 특히 한국 사람은 상대방이 말하고 있는데 중간에 끼어들어서 끊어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단이 일어나는 거예요. 상대방은 말을 끝까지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조바심이 있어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고 있으면, 아, 난 저 말하고 싶은데 자꾸 예단하고 재단을 하려고 그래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귀 기울여 듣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이건 있어요. 시를 잘 쓴다고 해서 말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 내가 시를 잘 쓴다고 해서 표현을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또 표현을 잘 하시는 분 있어요. 네. 그 시와 관계없이. 그리고 가르치기를 잘 가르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쓰기와 관계없이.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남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왜? 우리는 바람의 말도 귀담아 들어야 되고, 햇볕의 말이나 햇살의 말이나 달빛의 말이나 돌멩이의 말, 풀의 말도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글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굉장히 많은 말을 귀담아 들으라 그렇게 강조하고 싶네요. 그런 의미에서 시 한 편을 볼 텐데요. 이번에 읽어주실 그 시는 풍경재봉사입니다. 우리 그 차상영 선생님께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풍경재봉사 김민철.
수련 꽃잎을 꼬매는 이것은 별이 움트는 소리만큼 아름답다. 공기의 현을 뜯는 이것은 금세 녹아내리는 봄눈 혹은 물푸레 나무 뿌리의 날숨을 타고 오는 하얀 달일까. 오늘도 공기가 휘어질 듯하게 풍경을 박음질하는 장마전선은 하늘이 먹줄을 튕겨놓고 간 봉제선이다. 대문 수문을 활짝 열어 태풍의 눈에 강줄기를 엮어준다. 때마침 장맛비는 굵어지고 난 그걸 풍경 재봉사로 부른다. 오솔길에 둘러싸인 호수가 성장통을 앓기 전 빗방울이 호수 둘레를 재고 수면 가분 옷감 위에 재봉질한다. 소금쟁이들의 시침핀을 들고 가장자리를 단단히 고정시킨다. 흑빛 물줄기들은 보풀하기의 옷으로 갈아입고 버드나무 가지에서 밤새 뭉친 실밥 무늬가 비치기도 했고 꾸벅 졸다가 삐끗한 실밥이 굴러 떨어지기도 했다. 그것은 풍경 재봉사의 마지막 바느질이 아닐까? 주먹을 꽉 쥐려던 수련의 얼굴로 툭 떨어지는 물방울. 수련꽃이 활짝 피어 호수의 브로치가 되었다.
아, 네. 풍경 재봉사입니다. 풍경이 어떻게 재봉사가 될까요? 이 내용을 보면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글을 한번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풍경 재봉사. 수련 꽃잎을 꿰매는 이것은 별이 움트는 소리만큼 아름답다. 움트는 소리가 난대요, 별이. 참 대단하죠. 그 꽃잎을 꿰맨대요. 무엇이? 자연이나 어떤 세상이에요. 이게 지금 그 풍경인데요. 별이 움트는 소리를 우리는 지금 들을 수 있습니다. 공기의 현을 뜯는 이것은 금세 녹아내리는 봄눈 혹은 물푸레 나무 뿌리의 날숨을 타고 오는 하얀 달일까. 이거는 지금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공기의 현악기의 줄이죠. 팽팽한 현악기의 줄을 이제 검은 거라든지 이런 것을 그 현을 뜯는다고 해요.
이것은 뭐냐면 여기서 지금 풍경이에요. 그 금세 빨리 녹아내리는 봄눈이래요. 혹은 물풀이나 뭐 뿌리의 날숨이래요. 들숨도 아니고 날숨이에요. 날숨은 내쉬는 숨이죠. 훅 내쉬고, 들숨은 들어 마시는 숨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공기의 현부터 시작해서 오는 하얀 달일까는 그냥 시인이 그냥 보고 느끼고 또 자기 가슴속에 있는 말을 해도 상관은 없는 얘기입니다. 네. 이건 별 의미는 없지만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어떤 가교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날숨, 내쉬는 숨을 타고 온다. 이게 숨을 딱 타고 이렇게 후 뱉으면 그걸 타고 무엇이 오냐면 낮달이 지금 떠서 나한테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약간 문제성은 있어요. 아래에 내려가면은. 자, 보세요. 오늘 또 공기가 휘어질 듯하게 풍경을 박음질하는, 공기가 바람이 이게 샥 막 나무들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장마전선이 오고 태풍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마전선은 하늘이 먹줄을 튕겨놓고 간 봉제선이다. 우리가 그 흔히 장마철에 보면은 그 뉴스 기상캐스터들이 이렇게 장마전선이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걸 지금 봉제선이라고 그랬어요. 장마전선은 그 우리나라하고 일본 혼슈에 머물러 있는 비구름을 장마전선이라고 그럽니다. 혼슈예요. 봉제선이래요. 그게 이렇게 지금 선을 그어놨어요. 인위적으로. 대문 수문을 활짝 열어 태풍의 눈에 강줄기를 엮어준다. 장마전선이 오고 비가 어느 정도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물을 지금 방류를 하는 거죠. 네, 그거를 방류를 하는데 태풍의 눈을 가져와 가지고 강줄기를 엮어준대요. 강줄기에다가. 때마침 장맛비는 굵어지고, 이제 비가 오는 거예요. 굵어지고 난 그걸 풍경 재봉사라 한다. 장맛비는 좀 굵잖아요. 보슬비처럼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일직선으로 아니면 사선으로 굵게 떨어집니다. 요게 지금 핀이에요. 핀. 시침 핀. 네. 요게 이제 그래갖고 재봉을 하는 거죠. 오솔길에 둘러싸인 호수가 성장통을 알기 전. 이건 뭐냐면 성장통이라는 것은 이제 불어나잖아요. 이렇게 사람도 이제 성장통이 있으면 무릎이나 이런 게 아파요. 네, 저는 이제 뭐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laughs> 성장통을 겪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 애들 보면은 이게 키 크는 애들을 보면은 성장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수도 지금 장마 비가 많이 내리니까 성장통을 알아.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물이 수위가 높아지죠. 네. 성장통을 앓기 전에 어떻게 했냐면 빗방울이 호수 가슴 둘레를 재고, 빗방울이 내리면서요 호수에 이렇게 둘레를 쟀대요. 참 굉장히 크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면 옷감 위에 재봉질한다. 수면. 호수에 있는 수면이죠. 그게 탁 떨어지는 겁니다. 소금쟁이들이 시침핀을 들고 가장자리를 단단히 고정시킨다. 시침핀, 옷감을 고정하기 위해서 가봉할 때 시침핀으로 이렇게 그 가장자리를 이렇게 합니다. 그거를 호수가 수면에 옷감이 있고 그 호수 주변으로 소금쟁이들이 돌아다니면서 그걸 시침핀을 들고 지금 그 옷감을 거기서 지금 그 봉제하는 거예요. 재봉하려고. 흑빛 물줄기들은 보풀아기 옷으로 갈아입고, 보풀아기는 여기서는 별다른 뜻은 없고요. 실밥이 저 뒤에 나오거든요. 옷이나 헝겊 등이 부풀어서 일어나는 털옷, 낱개를 보풀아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기는 흑빛이니까 비가 이제 내려가지고 흑빛으로 이제 그 호수가 이렇게 가장자리부터 흑빛이 돼요. 그리고 전체로 번집니다. 예, 그것이 이제 며칠 갑니다. 버드나무 가지에서 밤새 뭉친 실밥 무늬가 비치기도 했고, 넘기겠습니다. 꾸벅 졸다가 꽤 삐끗한 실밥이 굴러떨어지겠대요. 이런 경우를 이제 우리는 대충 이제 의인법이라고 그러잖아요. 굴러떨어졌으니까 삐끗, 꾸벅 졸다가 삐끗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탁 굴러떨어졌어요. 그것은 풍경 재봉사의 마지막 바느질이 아닐까. 주먹을, 이제 비가 다 온 거예요, 이제. 주먹을 꽉 쥐려던 수련의 얼굴로 톡 떨어지는, 이게 보면 수련은 이제 주먹이 이제 꽃잎이겠죠. 꽃잎을 이제 오므리고 있죠. 비가 오면 꽃잎 오므립니다. 비가 오면은. 예, 그리고 수련은 반드시 해가 뜨면 꽃잎을 열고 해가 떨어지면 꽃잎을 닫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 빗방울이 탁 이제 거기 떨어진 거예요. 얼굴로 떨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됐냐면 수련꽃이 활짝 피어서 호수에 브로치가 됐대요. 브로치라는 걸 우리 가슴이나 어디 이제 그런 데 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이제 비가 오고 나서 흙탕물을 치고 이제 그랬는데 그 어느 수련 하나가 딱 핀 거예요. 그리고 그게 이제 호수 전체의 어떤 가장자리에 브로치가 된 거예요. 사람 말하면. 왼가슴이나 오른가슴이나 어깨에 다는 그런 브로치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표현했는데 서정적으로 참 잘 핀 것 같아요. 예. 풍경 재봉사는 서정을 이제 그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신선하고 또 아름답습니다. 형상화 과정에서 그 전체적으로 우아한 아름다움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현상으로 봐서는 우아하진 않아요. 하지만 말을 이렇게 잘 정제하고 이렇게 씀으로써 상당히 그 글을 품격 있게 만드는 그런 한편의 작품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인데요. 성찰입니다. 성찰. 성찰. 자신의 일을 반성하며 깊이 살피는 건데, 이게 사실 제가 쓴 건데 이게 오타 나왔어요. 예, 제가 쓴 글입니다. 예. 자, 읽어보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누구나 가슴에 칼 하나 간직하네. 사람마다 칼이 있어요. 예. 녹슬지 않게 갈고 또 닦네. 푸르게 벼린 젊은 칼은 별이다. 항시 이게 불에 달구고 두드리고 해서 날카롭고 예리하게 만들다가 별이답니다. 별이다. 뜨거울 때 분노할 줄만 알았다. 제가요, 마음이 뜨거울 때 분노만 했지 어떻게 그걸 잘 조련을 못한 거예요. 시키지를 못한 거죠. 그리고 이 세상을 보듬을 줄 몰랐어요. 버럭버럭 화만 내잖아요. 우리 젊은 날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나이 드셔도, 저도 나이 어느 정도 먹었습니다. 버럭버럭 화만 내요. 네. 가까운 일을 상처내거나, 절대 상처는 가까운 사람에게 냅니다. 먼 사람에게는 절대 상처 낼 수가 없어요. 마음의 상처는 가장 가까울수록 상처 내기가 쉬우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가까운 일을 상처내거나 제 팔을 베기도 했네. 내가 어떻게 하지 못하고 모르게 마음 칼을 휘두르면서 나를 벤 거예요. 나를. 버럭 화를 안 내야 할 부분에서 화를 냈다는 것은 칼을 썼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안 써야 되는데 썼기 때문에 상대를 벤 게 아니고 내 자신의 마음만 베어버리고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베다, 어이. 흔히 아이와 어이를 많이 혼동합니다. 베다. 오늘 한번 이렇게 끊거나 자르다. 베다. 예를 들면 스며들다. 좀 애를 베다. 할 때 이제 그 베다입니다. 칼을 갈 줄만 알았지 어디에 써야 할지 몰랐네. 갈 줄만 알아요. 부룩부룩 화만 낸다는 얘기죠. 지금도 평생을 두고 벼린 칼은 시대를 한번 베어보지 못하고 목마름으로 묻네. 시대, 세상은 나쁜 짓이죠. 그냥 나쁜 것에 대해서 그 칼을 잘 썼어야 되는데 목마름, 마른 침만 삼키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강가에 나와 물에도 길이 있음을 보내. 저 물도 말없이 그런 어떤 길을 향해서 간다 이거예요. 인생길, 나의 인생길을 그 강물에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를 보면은 나의 내면과 외면, 나쁜 시대와 좋은 시대, 젊음과 중년을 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교차하는 시간을 어떤 그 눈부심이나 회한으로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